일본 에프에스에이의 승인은 단순히 한 지역의 이슈가 아니라 글로벌 인식이 바뀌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시바이누는 최근 일본 에프에스에이가 운영하는 그린 리스트에 포함되면서 사실상 비티씨와 이더리움과 같은 최상위 규제 등급에 진입했습니다. 아시아에서 이 위치에 오른 첫 밈코인이라는 점에서 상징성이 매우 큽니다. 그린 리스트 편입은 거래소가 자산별 추가 심사 없이 상장을 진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복잡한 절차 없이도 접근성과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높아질 수 있는 구조가 열린 거예요. 특히 일본 정부가 현재 최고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암호화폐 세율을 이십 퍼센트로 낮추는 개편을 검토 중이라는 점에서 이번 변화는 더욱 중요합니다. 만약 이 개편이 시행된다면 그린 리스트 자산이 갖는 경제적 이점은 압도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표면적으로는 시장 반응이 조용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매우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제 혜택과 제도권 파생상품 진입이 결합되면 수요의 방향이 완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은행권 통합, 결제 시스템 연동, 금융상품 편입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시장 위치가 완전히 재정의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시월 오일부터 월간 계약을 오픈하고 시월 십이일부터 무기한 계약을 오픈하며 거래가 시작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시바이누가 씨에프티씨 감독 아래에서 정식 제도권 파생시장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동양과 서양에서 동시에 규제가 열리고 있는 구조입니다. 전문가 관점에서는 이 흐름이 단순한 호재 단계를 넘어서 장기 성장 기반을 다지는 초기 국면으로 평가되고 있어요. 지금 중요한 건 즉각적인 가격 변동이 아니라 제도권 진입이 가져올 구조적 변화입니다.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됐고 쉽게 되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서둘러 추격 매수하기보다 전환 신호와 흐름을 차분히 관찰하는 것이 더 전략적입니다. 이번 변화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요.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만원, 이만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오팔 구육삼구를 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만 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천 퍼센트, 팔천 퍼센트, 심지어 구천 퍼센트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오천 퍼센트, 육천 퍼센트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을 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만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만원이 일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배, 만원만 담아도 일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을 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에 대한 매수 타이밍 목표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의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